오늘 이 설렘을 함께, 예, 처음으로 함께 해주실 분입니다. 예. <laughs> 정말 매력적인 분, R&B의 요정 박정현 씨입니다.
나 오늘도 그댈 맴돌았죠. 어제보다 표정이 좋아요. 오랜만에 보는 웃는 모습이 훨씬 그대에게는 어울리는 걸. 어제 그대 집으로 가는 길 왜 그리 지쳐 보였었나요? 하마터면 그때 부를 뻔했죠. 마침 목이 메여와 소리낼 수 없어. 기억하나요 이별한 날 냉정했던 내 어설픈 모습을. 그렇지만 난 내내 그리워만 하다. 이젠 그대를 매일 찾아가는 걸 조금 더 가까이 보고 싶어. 그때의 따뜻한 두 눈을 바라볼 수 있게 언젠가 내가 지쳐버리면 남는 건 기억 속에 그대뿐. 내겐 있는 것보다 그댈 간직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이젠 하루가 짧아졌죠.
바라만 보다 보면 나의 하루는 빠르게 저물어가고, yeah. 오늘 본 그댈 떠올리며 잠들죠. 조금 더 가까이 보고 싶어. Oh, 그때의 따뜻한 두 눈을 바라볼 수 있게 언젠가 내가 지쳐버리면 남는 저 기억 속에 그대뿐 내게 있는 것보다 그대 간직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Oh, yeah. 감사합니다. 또다시 그 길을 만났어. 한참을 걸어도 걸어도 익숙한 거리, 추억투성이 미로 위에 내 산책, 벗어나려 접어든 길에 기억이 없어서 좋지만 조금도 못 가 눈앞에 닿는 너의 손이 이끌었던 그때 그 자리. Oh, yeah. 길을 잃어버린 널 가도 가도 끝없는 날 부르는 목소리 날 향해 뛰던 너의 모습이 살아오는 듯 돌아가야 하는 나 쉬운 길은 없었어. 돌고 돌아가는 길 그 추억 다 피해 이제 나와가는 듯 나의 집 저 멀리 보였어. 발걸음 재촉하려 하다 너무 많았던 추억뿐인 것 날 항상 바래다 주던 그 길뿐인데 우두커니 한참 바라보다가 어느새 길 한가득 네 모습들 그 속을 지나려 내딛는 한 걸음 천천히 두 눈을 감고서 길은 어디에? 끝없는 날 부르는 목소리 날 향해 뛰던 너의 모습이 살아오는 듯 돌아가야 하는 나 쉬운 길은 없었어. 돌고 돌아가는 길 그 추억 다 피해 이제 도착한 듯 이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아, 예.
정말 오랜만입니다.
야, 너무 멋진 노래 잘 들었고요.
감사합니다.
예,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네.
예, 아, 개인적으로 보고 싶었어요.
아, 네, 저도요.
예, 아, 예.
머리 다르게 하셨네요.
머리요?
예, 처음 봤어요.
예, 파마했어요.
네.
괜찮아요?
어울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제가 뭘 해야 되죠? 예, 그쵸. <laughs> 예, 지금 부르신 노래가 미아라는 노래 맞죠?
네, 미아, 그 길 잃어버린.
아, 길 잃어버린. 저 아직도 영어가 더 편하신 거죠?
미아. 네. 그러면?
아, 그럼 우리 아니다.
예. 근데, <laughs> 말하시려고 하다가, <laughs> 네.
예. <laughs> 예. 아니요. 영어로 할 수는 있는데 이 보시는 분들도 이해를 해드려야 되니까요.
네. <laughs> 우리끼리만 하면 안 되고요.
예. 아니, 예. 짓궂기는 예, 괜찮아요.
<laughs> 아니요.
예.
근데 저는 영어는 뭐 아무래도 제 첫 번째 언어가 영어니까요. 더 편한데, 근데 되게 한국어도 되게 많이 편해졌어요.
예. 예, 많이 느신 거잖아요. 처음에 할 때보다, 그쵸?
네, 예. 이제 뭐 제가 들어온 지 한 7, 8년 정도 되니까요.
그쵸? 그럼 한국어 선생님이 따로 있나요?
아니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예, 그냥 살면서.
혹시 고용하고 싶지 않으세요?
네?
한 명 필요하지 않으세요?
아, 글쎄요. 필요한 것 같아요.
아, 필요 없구나. 예. 아니, 나중에 혹시 필요하게 되면, 예.
네, 아, 왜? 뭐, 아르바이트?
아, 이렇게 눈치가 없어서요. 예. 아니요, 돈 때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예, 여튼 넘어가죠.
아!
이제?
네.
아, 예.
<laughs> 눈치 되게 안 빨라요, 제가.
예. 예, 그러니까, 예.
네.
알겠어요. 그 새 앨범이 나왔어요.
예.
5집 맞죠?
예.
예. 아니, 더 웃으세요. 그리고서 할게요. 예.
네, 끝났습니다.
야, 이제 다 됐군요.
네.
예. 그 5집 앨범이 나왔어요.
네.
저도 사서 들었거든요.
감사합니다.
고맙죠. 예.
정말 고맙죠.
예. 그 박정현 씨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이제 4곡 정도 들어갔어요, 이번에는.
예. 그리고 분위기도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일단 뭐, 항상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음악적으로 뭐 안 해본 것들 많이 해보려고 노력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는 조금 이제 제가 쓴 곡들은 좀 묘한적인 이런 노래를 해보고, 그리고 모던 락적인 노래들도 하면서 좀 전체적으로 밝은 느낌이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아, 예, 예.
좀 밝아진 느낌, 좀 더 리듬 있는, 좀 더 빠른 곡이 많아지면서도 뭐 댄스곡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약간 팝락적인 이런 노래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사진도 있던데요.
네.
되게 독특했어요. 일단 CD 자체가 굉장히 커가지고 이 파노라마 크기의 사진이 여러 장 들어갔는데 어디서 언제 찍은 거예요?
네. 네. 예. 예.
되게 이렇게 풍경하고 되게 낯설더라고요.
네. 네. <laughs> 지난 여름에 사진을 찍었는데요.
예. 예.
미국 거기 녹음해서 하면서 이제 녹음은 LA에서 했는데 살짝 차 타서 그 그랜드 캐년 있는 데 있잖아요.
예. 아, 예.
그쪽으로 가서 이제 사진을 찍었어요.
아, 거기는 어떻던가요?
그랜드 캐년.
그랜드 캐니언은 좋나요?
그랜드 캐년까지는 못 갔고요.
아, 거기까지는 또 안 갔어요?
<laughs> 네, 거기까지는 못 갔고요.
예.
그 근처에.
아, 그 근처에 가서.
그 근처에 아리조나 주인데, 조그만 도시 있어요.
예.
근데 그 도시 이름은 세도나라는 도시 있는데요.
예. 세도나. 예.
거기가 이제 산 같은 거가 되게 붉은 빛이 나요, 돌이.
예. 아.
그래서 그걸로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붉은 빛으로.
예, 레드라크 맥주 <laughs> 선전하는 곳이에요.
예. 야, 그래도 의외예요. 전 이렇게 미국에서 오셨으니까 뭐 레드 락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레드 락.
네. 레드라크.
<laughs> 아니, 그 일본에서 활동을 해서 또 그쵸?
네. 네. 예.
일본식 또 미국 발음도 되게 독특하잖아요.
완전 달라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 이제 뭐, 예를 들면 아이스크림을, 원래 아이스크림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아이스크림 이렇게 배웠고요.
예. 예. 예, 예.
이제는 아이스크림까지 이렇게나 <laughs> 제가 계속 하나하나 다 다시 배워야 되겠더라고요.
그쵸? 그 일본에서 활동하시는 건 어떠세요?
예. 아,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요. 그리고 정말 일본에서는 이제 제가 일본말 잘 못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옛날 생각 많이 나더라고요.
그쵸.
<laughs> 우리나라에서 데뷔할 때 우리말도 잘 못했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예.
굉장히 비슷해요.
그럼 이제는 또 일본말도 배우시겠네요?
<laughs> 예. 예, 지금 개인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달이란 노래가 타이틀곡이잖아요.
네. 네.
그 일본에서 싱글로 발매가 먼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일본말로도 불렀고 한국말로도 불렀고 영어로도 불렀어요.
예. 예. 같은 노래. 네. 네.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해요, 녹음하면서.
같은 노래이면서도 굉장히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다르고 가사 내용도 각각 좀 조금씩 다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일본 버전은 행복한 내용이에요. 이제 사랑의 시작인데 이제 그 한국어 버전은 이제 달이란 노래가 좀 되게 되게 묘하고 되게 좀 슬픈 내용이 담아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같은 멜로디인데도 느낌이 많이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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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일본말 되게 좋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모르는데요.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는데 그냥 이렇게 느낌이 그게 와타시와 고이시테루.
예. 네. <laughs> 예. 私は恋してる.
예.
네.
그래요.
그래서 달라요.
야.
그래서 같은 멜로디인데 느낌이 되게 달라서 저도 좀 이렇게 다른 노래라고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예.
정신적으로.
알겠습니다.
네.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 달이란 노래를 또 안 들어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렇죠?
네.
박정현 씨 5집 타이틀곡인 달을 청해 들으면서 아쉽지만 그래도 제가 Just Live 한 이래로 제일 오래 인터뷰했어요.
정말요?
예.
제가 요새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
아, 좋아요.
네.
예. 적게 하는 것보단 많이 하는 게 좋거든요.
아, 네.
예.
<laughs>
근데 아마 방송은 많이 편집돼서 나갈 거니까. 예.
괜찮아요.
예. 왜냐면 제가 인터뷰해놓고도 제가 PD라도 좀 자를 것 같아요, 지금.
예. 아, 네.
예.
저도 왠지 느낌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달 청해 들으면서 박정현 씨와는 헤어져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에 흘려도 내 노래 들릴까? 흩어져 버리면 그걸로 끝인데 하고 싶은 말이 너무도 많았어. 이 밤도 내 맘을 저 달에 새긴다. 저 깊고 푸른 밤이 끝나면 내가 쉬게 될까? 너를 닮아 닿을 수 없는지, 너를 닮아 날 울게 하는지, 오늘 밤도 차갑고 처량한 나 홀로 남아있네. 희망은 없어도 달빛은 남는 걸. 이 밤도 내 맘을 저 달에 새긴다. 저 깊고 푸른 밤이 끝나면 모두 지워질까? 너를 닮아 닿을 수 없다면, 너를 닮아 날 울게 한다면, 빛이라도 남을 수 없는지 왜 내게 말을 못해? Oh, 하는지 오늘 밤도 차갑게 처량한 나 홀로 남아있네. 너를 닮아 닿을 수 없다면, 너를 닮아 날 울게 한다면, 빛이라도 넘을 수 없는지 나에게 말을 해줘. 나 이제 쉴 수 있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